자, 안녕하십니까, 쏭박입니다. 자, 앞에 이제 오랜만에 또 보이는 얼굴이 있죠. 저희 잔차나라 채널에 가장 높은 조회수를 지금 끌고 있는 쇼츠 영상의 주인공 우리 지근데이. 이제 지근이가 진짜 이제 군대 갈 날이 드디어 왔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예, 지근이 같은 경우는 4월달까지 일하다가 이제 군대 입대를 한 달 남기고 다양한 경험을 쌓기 위해서 여행도 다니고 또 시간을 보내고 입대 전날, 아, 입대 전날이 아니지, 5월 30일 날 입대니까 연휴 끝나면 바로 입대입니다. 입대 전에 이렇게 또 잔차나라에 찾아왔습니다. 머리 깎고 올 줄 알았는데
아, 머리는 이제 전날에 바로 깎고 그 마음 그대로 가지고 가기로 했습니다.
지근이 이제 어느 부대로 입대합니까?
해병대로 갑니다.
해병대 몇 기입니까?
1294기입니다.
1294기. 이 영상을 보고 같이 입대할 수 있는 또 동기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아, 이미 친구 많이 사귀어놨습니다.
어떻게 사귀었노?
이제 병무청에서 그 신검이랑 체력평가 받으러 갈 때 많이 사귀어놨습니다.
아, 그때 벌써 이제 이 합격자들끼리 인사하는갑네.
네, 네.
오, 내 땐 그렇게 안 했는데.
합격자라기보단 이제는 들어갈 것 같은 사람들이 뭐 얘기를 조금 했습니다.
아, 그때는 아직 그 결과 발표는 안 났고 들어갈 것 같은 사람들.
네, 네.
입대 전에 어떻습니까, 마음이?
이제 이게 입대가 가까이 다가오니까 이제 좀 실감이 나는 것 같습니다. 좀 이제 1년 8개월 동안 뭐 휴가도 나오겠지만 이제 사회인보다는 이제 군인 신분으로 살아간다는 게 원래 실감이 안 됐는데 이제 입대가 다가오니까 좀 실감이 되는 것 같습니다.
요즘 1년 8개월이죠.
네. 1년, 아, 1년 6개월이요.
1년 8개월. 1년 6, 아, 1년 6개월이가 더 줄었나?
18개월. 네, 해병대는 18개월. 네.
계속 주네. 1년 6개월이면 언제 제대고 오며?
어, 내년 11월인가?
와, 벌써 제대 날짜 생각하고 있네.
네.
와, 겨울 한 번밖에 안 보내겠네.
네.
야, 겨울 한 번밖에 안 보내다니. 이거 우리 지금 잔차나라 전부 해병대 파티 되는 거 아닙니까? 예, 해병대 파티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데이가 해병대 입대하고 저희 쪽에 8월 아니면 9월에
네.
이제 군인 신분으로 여기 와서 면접을 보는 또 친구가 한 명 있습니다.
아, 네, 들었습니다.
걔도 해병대.
네.
<laughs> 어쩌다 보니 해병대가 다 오고 있는데, 아, 저희는 특정 부대를 막 특정 부대 출신을 막 선호하고 그런 건 아닙니다. 어쩌다 보니까 주변 전시 다 해병대인데 해병대 전후에 되는 거 아닌지 싶습니다.
지근아.
네.
병간 뭐고?
저는 1번 나왔습니다.
17 테크 1.
네. 아, 네.
보병이지. 오케이. 자, 그러면 무사히 군대 다녀오고, 오늘 제가 이게 지근이한테 군대 가기 전에 밥 먹으러 한번 오라 해가지고 지근이가 여기 왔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뭐 휴가 올 때 시간 되면 한 번씩 오고.
네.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또 지근 대위의 빡빡이 상륙 돌격머리, 돌격 상륙머리인가?
네. 돌격머리하고 있습니다.
돌격머리 하고 바로 들이받는 모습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근대위가 원래 UDT 갈려는데 UDT 같은 경우는 나이가 안 돼서 원래 만 19세 뽑았는데 올해 안 뽑았죠.
네. 그렇기도 하고. 네.
그래서 못 가고 SSU를 지원했는데 떨어지고 <laughs> 그래도 해병대 또 당당히 붙어가지고 체력이랑 수영 실력은 워낙 좋으니까 제가 기회가 된다면 해병대 들어가서 수색대도 한번 지원해봐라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떨어졌습니다. 마무리를 잘못했어요. 네. 그렇죠. 네. 네. 알겠습니다. 그렇죠.
빡센 것도 들어가서 겪다 보면은 또 쓴맛을 알고 인간 개조의 용광로 아닙니까?
맞습니다.
인간 개조가 돼서 나올 겁니다. 자, 여기
<laughs>
저기도 해병대 출신인데, 자, 그럼 구독자님들께 마지막으로 한마디.
아, 이거 바로바로 생각이 안 나네.
나와 열차 타고 훈련소로 가는 길 필승! 필승!
어, 조심히 잘 다녀오겠습니다.
부모님하고는 밥 먹었지?
당연히 먹었어요. 오늘까지만 해도 오늘 새벽에 할머니 집에서 올라왔습니다.
할머니 뵙고 잘 다녀오셨다고.
네.
나중에 이제 지금 100일 한 겨울 만약에 네가 수색대 가면은 교육도 받고 하면은 한 7월 딱 여름이네. 7월 8일 여름 정복 입고 오겠네.
네.
정복 입고 잔차나라에 찾아뵙는 모습 기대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경례!
필승!
아, 역시.
<laughs>
오케이, 이번 경례 보고 다음 경례 어떻게 하는지. <laughs> 오케이.
잘 배우겠습니다.